1분 성경인물 술 맡은 관원장. 사람은 잊었지만 하나님은 잊지 않으셨다. 요셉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습니다. 그곳에서 바로의 신하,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게 됩니다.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밤에 각각 꿈을 꾸었더라. 창세기 40장 5절. 요셉은 그들의 꿈을 해석해 주었고 술 맡은 관원장은 사흘 뒤에 복직될 것이라 말했습니다. 그리고 부탁했죠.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이 집에서 나를 기억해 주소서. 창세기 40장 14절. 하지만 그는 요셉을 잊었습니다. 그리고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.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. 창세기 40장 23절. 사람은 잊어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십니다. 하나님의 때가 되면 기억되지 않았던 이름이 다시 불립니다. 오늘의 1분 성경인물 술 맡은 관원장입니다.